안녕하세요. 로얄엔필드 지모토 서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바이크는 바로 로얄엔필드의 고안 클래식 350 모델입니다. 지금 저희 지모토에는 29일부터 30일까지 실차량을 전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한번 앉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고안 350을 같이 살펴보면서 어떤 부분이 변경이 됐고 또 어떤 부분이 장점이 있는지 또 어떤 분들한테 맞는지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J 플랫폼인 클래식 350을 베이스로 만들어졌지만 고안 클래식 350 같은 경우는 에이프 스타일의 핸들바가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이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라이더를 개성 있게 만들면서도 상체 부담을 줄여주기 때문에 장거리 라이딩이나 도심 라이딩에서도 라이더의 피로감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이 스포크 휠과 화이트 월, 백태 타이어라고 하는 이 화이트 월 타이어가 tubeless, 그러니까 no tube 타입으로 해서 나왔기 때문에 간단한 펑처 수리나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클래식 바이크 선택에 있어서 펑크 수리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셨던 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제일 환영할 만한 그런 변화라고 생각이 되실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시트가 로얄엔필드에서 출시된 전 라인업 중에 가장 낮은 시트고 750mm로 나왔기 때문에 여성 라이더 그리고 초보분들, 실질적으로 두 발이 다 땅에 닿을 필요는 없지만 초보분들은 아무래도 바이크가 익숙해지기 전까지 그 양발 착지성을 그래도 좀 고려를 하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숙련이 되시기 전까지는 어떤 모델이 나오든지 시트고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았었는데요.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시트가 기본적으로 굉장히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론칭 행사에서 제가 시트에 올라탔던 그 영상을 참고하셔도 되지만 오늘 영상에서도 제가 착석해가지고 얼마나 시트고가 낮은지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키는 173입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양발이 그대로 다 땅에 닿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리어 시트 같은 경우도 클래식 350처럼 구조 변경을 정식으로 신청을 하시고 시트를 탈거할 수가 있기 때문에 클래식 350의 뒤 펜더의 곡선을 그런 디자인을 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커스텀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완성도가 높다고 볼 수가 있고요. 고안 클래식 350의 색상 라인업은 국내에 총 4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습니다. 599만원인 퍼플 헤이즈, 샥 블랙 이 두 모델이 599만원이고요. 지금 앞에 보시는 트립티어, 레이브 레드 모델이 609만원에 출시가 됐습니다. 3년 무제한 마일리지 보증 조건은 똑같고요. 현재 계속 계약 문의가 들어오고 실제로 계약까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출고까지 약 한 달 정도 지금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상담 문의는 본문에 보시면 저희 연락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카톡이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로얄엔필드 지모토 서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